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거야. 알았지?
네.
자, 수학적 귀납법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에이 원일 때 성립하는 걸 보여주고, 알았지? 그 다음에 무작위로 K번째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. 알았어? 알았니?
네.
K가 뭔지 모르잖아. 그지? 가정을 하고서 K 플러스 일 번째, 이게 가정, 가정한 거야. 이게 성립한다고. 그럼 얘가 성립할 때 얘가 성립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야. 알았니? 알았어?
네.
이게 지금 뭐 하는 거라고? 수학적 귀납. 그러면 첫 번째 항 성립했지, 그지? 얘가 성립한다고 가정해서 문제를 풀었더니 얘가 성립해. 알았어? 그러면 여기다가 일 대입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? 두 번째 항도 성립한다는 얘기고, 그지? 이 대입하면 세 번째 항도 성립하고, 그지?
네.
이런 식으로 가면은 다 성립한다고 볼 수 있다. 이렇게 가는 거지. 증명하는 게, 알았어?
네.
이렇게 증명하는 것이 수학적 귀납법이다, 이거야. 그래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점점점 해서 n까지 더한 것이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이 됨을 증명하는 거다, 이거지. 알았지? 자, 박스칸 봅니다. n이 일일 때, n이 일일 때가 뭐야? 일일 때. 일 대입해봐. n에다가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 아니야. 알았어?
네.
n에다가 일 대입하라는 얘기는 일, 이, 삼, n이 아니라 그냥 일이다 이거야. 첫 번째 거. 까지만. 알았어? 알았니?
네.
좌변이 일이다 이거야. 그럼 여기다 일 대입해봐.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성립해, 안 해? 성립하지.
네.
좌변도 일, 우변도 일이니까 약분해주면, 그지?
네.
거기 나와 있는 게 그게. 그래서 봐봐. n이 일일 때 성립한다. 됐지?
네.
자, 두 번째 뭐야? 두 번째. n이 뭐일 때? n이 k일 때 뭐 한다고? 밑줄 쳐놔. 성립한다고 뭐야? 성립한다고?
가정.
가정하면 가정한다고. 성립한다. 아까 분명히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한다 그랬어. 그지?
네.
가정하면, 아, 성립한다고 가정하니까 여기다 k 집어넣으면 n에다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k는 그럼 뭐가 되겠어? 이분의 k, k 플러스 일이 되겠지. 그지? 이해가니?
네.
자, 근데 나는 뭘 증명할 거라고? 아까 k일 때가 아니라 k 플러스 일일 때가 성립하는 걸 증명하는 거야. 그지?
네.
이해가니?
네.
그럼 k 플러스 일일 때는 이쪽에 뭐가 나오겠어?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k까지에다가 k 플러스 일을 더해줘야지 k 플러스 일일 때가 나오겠지. 그지?
네.
그럼 이쪽도 이분의 k, k 플러스 일에다 똑같이 k 플러스 일을 더해줘야 되겠지. 이해가니?
네.
자, 이분의 이가 되는 거야. 그럼 이분의 얘하고 얘 더해줘야 돼. 그지? 오케이?
네.
그럼 얘하고 얘 더해주면 얼마가 되겠어? K 플러스 일이 공통이니까 K 플러스 일로 묶고 K 더하기 이가 남겠지, 여기는. 이렇게, 그지?
네.
이해가니?
네.
자, 그럼 잘 봐. 잘 봐. 이 자리에다가 K 플러스 일 집어넣은 것이 여기다가 K 플러스 일 집어넣은 것이 성립하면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는 거잖아, 그지?
네.
여기다 K 플러스 일 집어넣어봐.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가 되잖아, 그지?
네.
얘가 여기다 집어넣은 거고 얘는 요거를 더해준 거잖아, 지금은, 그지?
네. 네.
다, 다른 방법이었단 말이야, 그지?
네.
그런데 K 플러스 일일 때도 어때? 성립하잖아, 그지?
네.
어, 그러니까 다 성립한다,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첫 번째 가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? 얘가 들어가야 되겠지. 이 자리가 가란 말이야, 그지?
네.
그리고 요, 그 뒤에 뭐가 있어? K 플러스 일 이렇게 있는 거야. 가 자리에 얘가 들어가는 거야.
네.
오케이?
네.
자, 그런 다음에 는, 는. 자, 아까 어떻게 했어, 선생님이? 요거 통분했지, 그지?
네.
이분의 뭐가 됐어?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가 됐잖아.
K 플러스 이.
근데 거기 나 자리에 들어가는 걸 잘 봐. 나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니? 나 자리에
플러스요.
K 플러스 일이 있지, 그지?
네.
K 플러스 일이 있어. 그러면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? 이렇게 써줘야 되겠네. 거기 맞춰서 하자. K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나 더하기 일 이렇게 돼 있지, 그지?
네.
그럼 뭐야? 얘를 갖다가 K 플러스 일로 뽑아놨다 이거야, 그지? 얘가 어, K 플러스 일로 뽑았어.
네.
자, 그럼 여기 뭐 남어? K 플러스 일 나갔으니까 이분의 K 남겠지?
네.
그리고 요거 나갔으니까 더하기 일 남겠지?
네.
나 자리에는 그러면 얘가 들어간다 이런 얘기겠지. 그지?
네.
나 자리에 얘. 끝이야, 이게.